여러분 반갑습니다. 정직한 중개를 지향하는 하나부동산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합천군 쌍책면에 있는 깨끗하게 관리 잘 된 축사와 농업용 창고입니다. 지방도를 접하고 있으며 동네와는 약 200m 정도 떨어진 들판에 위치하여 민원 걱정이 없으며 바람이 아주 잘 통하고 햇볕이 잘 들어 축사부지로는 최적의 조건인 것 같습니다. 축사 현황입니다. 총 면적은 3801제곱미터 1150평이며 우사가 648제곱미터 196평입니다. 통로와 퇴비사 등이 78평이며 농업용 창고는 100평입니다. 창고동 옆에는 관리동이 별도로 있는 것 같고요. 축사 사용 승인일은 2021년도 1월달이며 농업용 창고 승인일은 2023년도 5월달입니다. 축사 지붕에는 채광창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축사 안이 아주 깨끗하고 청결한 상태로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고요. 소들도 아주 건강해 보입니다. 여유 공간이 많아서 곤포 사일리지 보관이 아주 용이하고 추가 건축도 가능해 보입니다. 건강하고 착한 소들이 영상 촬영하는 게 신기한가 봅니다. 제가 전문가는 아니지만은 한 70두에서 한 100두 정도 가능해 보이는 축사 면적인 것 같고요. 별도로 연면적 한 100평 정도의 창고가 있기 때문에 여러가지 농사 관련 장비 보관이나 사료 보관 등 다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큰 창고가 있습니다. 창고 내부의 모습입니다. 여러가지 농사 관련 장비들이 보관되어 있고요. 사료도 보관이 되어 있습니다. 민원 걱정 없으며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는 축사와 넓은 농업용 창고입니다. 매매가는 6억원입니다. 귀한 시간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